오월 십오일 하면 다 그냥 스승의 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오월 십오일이 유엔이 정한 가정의 날입니다. 여러분, 스승의 날, 가정의 날 왜 정하시는 줄 아세요? 관계성의 무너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중함을 다시 일깨워 주기 위해서 그날들을 제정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가정의 날 보내면서 가정주일을 지키는데, 나는 내 가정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세워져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기 위해서 함께 오늘 본문을 가지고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참 감사한 건 모든 절기를 맞이하면서 어쩌면 이렇게 호세아서가 정확하게 그때그때 맞는 말씀인지 저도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의 가정들을 향해서 경고의 메시지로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옛날에 부잣집 안에 머슴들이 꽤 많았지요. 그죠? 그런데 주인이 보기에 참 미련한 머슴이 하나 있어요. 하도 미련하니까 주인이 너무 답답해서 그 미련한 머슴을 불러서 하는 말이 지팡이 하나에다가 미련한 지팡이라 써놓고 너보다 더 미련한 놈이 있거든, 이걸 좀 줘라. 그러니까 세상에 너만큼 미련한 놈은 없다, 그 얘기겠죠. 근데 이 머슴이 살다 보니까 아니, 어느 날 주인이 병이 듭니다. 사경을 헤맵니다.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묻습니다. 주인님, 얼마 있지 않으면 세상을 떠날 것 같은데 이제 가면 언제 옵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이 아파서 끙끙 앓다가 화가 나니까, 야 이놈아, 세상을 떠나는데 어떻게 다시 오냐고. 에? 이 미련한 놈은 죽음 앞에서도 미련을 떠내. 그러면서 화를 냅니다. 그때 그 농부가 그 화를 내는 소리를 듣고 있던 머슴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다시 오지 못하고 영원히 가면 준비를 하셔야지요. 어떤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다시 돌아올 거라면 무슨 뭔 준비가 필요하고 그걸 어떻게 하겠느냐고 더 소리를 질러대니까 이 머슴이 하는 말이 재미있습니다. 주인님은 한나절 여행을 가도 많은 걸 준비해서 가시는데 영원히 가시려면 더 많이 준비해야 되는데 내가 뭘 준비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그 물음 앞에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머슴이 하는 말이, 세상에 나보다 더 미련한 놈 여기 있네. 이 지팡이 당신 거야 하고 주인을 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듣기에는 왠지 우리의 마음속에 부담을 주는 거지요. 내가 지금 뭘 바라보고 있느냐? 영원을 바라보는 사람은 영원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눈앞에 있는 잠깐의 기쁨과 이익을 바라보는 사람은 영원을 준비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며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라는 물음을 던지고 싶습니다. 특별히 오늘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아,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 선민을 향해서 넌 어떻게 이방인과 똑같니? 안 믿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냐? 이런 물음을 던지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기뻐하지 말라는 겁니다. 마태복음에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의 거의 많은 부분들이 기뻐하라는 내용들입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이나 빌립보 사 장 이 절에 보면 기뻐하라는 말씀을 반복적으로 하고 계신데 오늘 본문에서는 기뻐하며 뛰놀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왜 성경은 기뻐하라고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기뻐 뛰놀지 말라고 할까? 여러분, 그 기뻐하라는 메시지에는 내가 만난 모든 일들의 모든 내면에 들어가 보면 우연이 아니라 그 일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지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럽니다. 시험은 부담스럽고 짐스럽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 부담스러운 것 앞에서 어떻게 기쁨을 누리겠어요? 그 시험이 야고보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되면 모든 것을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내 믿음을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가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시험을 당할 때에 기뻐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어떤 상황도 내게 유익하지 않는 상황은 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든 일어나는 일들은 다 내게 플러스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정반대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방 사람처럼 기뻐하며 뛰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 주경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추수감사절 배경으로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추수감사절은 선민에게는 최고의 축제의 날입니다. 물론 흉년이 들 때는 그러지 않겠지만 모든 한 해 동안 땀 흘려 수고한 것에 대한 열매를 누리는 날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인데 이방 사람처럼 기뻐하지 말라고 찬물을 끼얹듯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 왜 그럴까요? 도대체 왜 기뻐하지 말라는 걸까요? 그 이유는 칠 절에 보게 되면 형벌의 날과 보응의 날이 오는 것을 보는 사람이 된다면, 형벌과 보응의 날, 그것이 내게 임할 것을 생각한다면 기뻐 뛰놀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오히려 마음을 찢고 슬퍼하며 잿구덩이에 앉아 하나님 앞에 회개와 탄식으로 이어져야지 된다는 이야기. 요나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흘 후면 이 성이 망하리라고 외쳤던 요나의 짧은 메시지 앞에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잿구덩이 가운데 티끌을 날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이방인들처럼 기뻐 뛰놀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날, 보응의 날을 향하여서 신앙의 옷가름을 바르게 옷깃을 여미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방 사람 같다라고 얘기하실까? 오늘 내가 믿는데 믿는 나를 향해서 너는 안 믿는 사람과 똑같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부분은 도대체 뭘까? 첫 번째 일 절이 그 대답을 줍니다. 이스라엘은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내가 음행하여 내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좋아하고 기뻐했던 게 뭐냐? 음행의 값이라는 거예요. 그 음행의 값이라고 하는 의미는 뭘까? 호세아 이 장 오 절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따라가서 부끄러운 일을 행하면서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틀을 내게 준다. 이것으로 기뻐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빠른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몸을 파는 여성들의 매춘행위는 분명히 죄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런데 그 매춘행위의 죄를 망각해버리고 매춘의 대가로 돈 몇 푼 받는 화대를 남들보다 만 원, 이만 원을 더 얹어줬다고 내가 수입이 올랐다고 기뻐 뛰노는 모습, 그것이 바로 이방 사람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딱 하나님이 보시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누리질 않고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기쁨에 도취되어져서 거기에 춤추고 기뻐하고 뛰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얼마의 소득을 손에 들고 기뻐하면서 춤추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마치 찢어지는 듯한 마음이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우리들은 우리는 그런 일이 없으니까 상관없겠지. 아닙니다, 여러분. 어디 한 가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망할까요? 더 잘 될까요? 아마 여러분 이렇게도 저렇게 대답을 못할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을 사랑하면 망해야 당연한데 안 망하잖아요. 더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빠져버리잖아요. 일시적인 기쁨 속에 젖어들고 말잖아요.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벌을 내리시고 책벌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더 기뻐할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여기에 쏟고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자녀가 어느 날 성적을 굉장히 잘 받고 일 등 했다라고 성적표를 들고 와서 뛰놀고 기뻐하면 그 아이를 보면서 여러분 어때요? 사랑한다, 잘했다, 내 아들아, 딸아 이러죠? 그 아이가 그 성적을 쟁취하기 위해서 주일날 예배도 드리지 않고 학원을 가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세의 믿음에 서지 아니하고 엉뚱한 모습으로 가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게 바로 음행의 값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일시적인 기쁨이 왜 오느냐? 일 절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살면서 세상에서 얻는 기쁨의 대다수, 일시적으로 내가 즐거워하는 모든 기쁨이 하나님을 떠나서 오는 것들은 아닌지 진단해보고 점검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호세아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안고 있는 문제점에서 두 가지 차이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차이점이 뭐냐? 왜 이 땅에서 땅의 것들에 대한 기쁨을 누릴까? 그거는 바라봄의 차이라는 겁니다. 호세아는 칠 절 말씀처럼 심판의 날, 보응의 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세상 기쁨에 엎어지지 않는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땅의 것들을 바라보니까 골로새 삼 장 이 절 말씀처럼 아랫 것을 찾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만족과 기쁨을 주니 빠져들어가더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얻은 것으로 즐거워하는 것은 모든 인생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속아서 즐거워하는 삶은 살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삶을 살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삶을 살아야죠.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지 못하는 삶의 모습들에 변질되어져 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과 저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고 말씀 안에 세워져 가는 가정이 될 때에는 흔들리지 않지만, 그 하나님을 떠나서 일시적인 만족과 기쁨을 구하게 되면 분명 여러분과 저는 실패하는 가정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뭘 할 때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여러분은 어떤 길을 걸어갈 때라고 생각을 합니까? 세상에서 얻어지는 것으로 인하여 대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거기에서 살아가고 있는 삶은 아닌지요. 다시금 내가 걸어가는 인생의 걸음 속에서 어떤 것들을 점검하기를 원하는지요. 오늘 여러분, 이 땅에서 일시적인 것에 대한 기쁨을 얻노라면요, 내 영혼이 어둠 속에서 걸어도 그것을 떨쳐버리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호세아가 바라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아무리 세상에 큰 기쁨이 내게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단호하게 떨치고 일어설 수 있고 돌이킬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또 한 가지 호세아 선지자는 이 땅에서 주는 기쁨 뒤에 숨겨진 두려움들을 볼 줄 알았다는 겁니다. 도대체 그게 뭘까? 오늘 본문 이 절 보게 되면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서 타작마당은 뭐예요? 추수하는 거예요. 술틀은 뭐 하는 거예요? 이미 수확한 포도에서 즙을 짜내는 거예요. 그런데 저들을 기르지 못한다는 말은 뭐예요? 수입이 끊어져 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지금 나는 곡식의 추수의 기쁨을 안고 있고 그 술틀에서 나오는 수익들을 가지고 즐거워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월급 받는 날의 기쁨, 그 기쁨은 어떤 분은 삼 분밖에 안 간다면서요. 삼 분만 되면 다 없어진다면서요. 예. 마치 우리에게 어떤 수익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때 누군가 나에게 용돈 만 원을 주면 그렇게 기쁘고 즐거운 것처럼 그 기쁨에 젖어 있을 때 그 모든 수고가 헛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의 대가를 얻을 수 없다. 얼마나 힘든 겁니까? 아까 여러분과 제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계획을 가지고 계획한 대로 모든 일들이 착착 이루어집니다. 그 기쁨 가운데 맞아, 내가 계획한 대로 잘 되고 있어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뜻밖의 일이 생깁니다. 가정의 가장이 질병으로 쓰러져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옵니다. 그 결과를 맞이할 때는 그동안의 수고는 다 헛된 것 돼버립니다. 어느 집의 경우는 자녀를 위해서 모든 인생을 걸고 부부가 최선의 노력과 고생을 하면서 정말 설거지를 하면서 거기에서 벌어지는 수익을 가지고 아이 뒷바라지를 합니다. 그 아이가 계획대로 잘 커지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 아이에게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터져집니다. 그동안의 수고가 물거품처럼 날아가지요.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는 가정은 수고가 헛된 일은 결코 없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일시적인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삶에는 반드시 그 기쁨 뒤에 수고가 헛되게 되는 날이 오고 만다는 것, 이게 바로 이 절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합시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는 땀 흘려 일한 수고의 대가가 정당하게 우리에게 부여가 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땅의 것들 일시적인 기쁨을 구하게 되면 그 수고가 헛되게 되고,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말씀처럼 아침 일찍 일어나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헛되게 되는 날이 오고 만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은 땅에서 얻어지는 것들로 기뻐하고 그 일시적으로 얻는 모든 쾌락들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한 날 너희들의 그 수고가 그치게 되는 날이 오게 되고 수고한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되는 날이 오게 될 테니 오늘 일시적인 기쁨에 도취되지 말고 그 기쁨 너머에 있는 두려움을 생각해 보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삼 절 봅시다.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이 말은 뭐냐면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한다. 약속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팔 장 삼 절로부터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약속한 땅에서 주어지는 복들을 쭉 나열을 합니다. 그 약속의 땅에서 이제는 쫓기는 신세가 돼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되는 인생이 되는 것 얼마나 비극입니까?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외인처럼 돼버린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겁니까? 호세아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보지 못한 것을 봐서 땅의 것들에 급급하고 땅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도취된 삶을 살아가노라면 하나님의 약속에서는 벗어난 사람이 되고 말 것이다라는 거예요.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여러분과 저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서 그 기업들을 바라보며 그 풍성한 기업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에서 외인처럼 되어지는, 이방인처럼 살면 하나님의 약속에서도 외인이 되어버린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입증해 주잖아요. 그들은 결국 애굽의 포로로 끌려가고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고 멸망당하고 마는 그날이 오고 말았지요. 약속의 땅을 빼앗기고 말았다는 겁니다. 약속의 땅을 빼앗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더 이상 기뻐하고 뛰놀지 말고 바르게 정신을 차리고 그리스도 안으로 터닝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죠. 사 절 봅시다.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여기 보게 되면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한다, 이 말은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매일 아침이 되면 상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상번제에 이어서 소제를 드려요. 소제를 드릴 때의 한 부분이 뭐냐? 포도주를 이렇게 부어드리는 이것을 개역성경에서는 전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오늘 이 소제의 한 부분의 제사를 멈추게 된다. 매일 드리던 예배가 끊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타락의 면모, 타락하면 기분 나쁜 단어죠. 그죠? 타락의 면모가 뭐냐? 매일 드리는 예배와 매일 드리는 기도가 멈춰졌다는 거예요. 그게 멀어지고 멈춰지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단적인 증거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이 끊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한국교회가 백 년의 짧은 역사 속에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새벽기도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새벽기도가 지금 한국교회는 칠십 퍼센트가 무너져 버렸어요.
굳이 남에게 핑계를 대고 싶진 않습니다. 큐티라고 하는 이 큐티가 한국교회를 병들게 한 요인은 됩니다. 그러나 큐티의 핑계를 삼아서 새벽 기도를 무너뜨린 건 우리들 자신이지 결코 누구를 탓할 일은 아닙니다. 매일 예배가 무너져버려요. 매일 예배가 무너지면서 갈수록 예배는 멀어져 가게 돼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떠난 자, 이스라엘은 지금 성전뜰을 밟고 있습니다. 성전뜰을 밟고 있는 그들이 매일 드리는 상번제가 귀찮고 피곤하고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더 솔직히 얘기하자면 땅에서 얻는 기쁨 때문에 그게 무너진 겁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음행의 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다시금 하나님의 폭탄 선언 앞에 우리들 자신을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의 대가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오기 전, 약속된 모든 축복으로부터 쫓겨나는 상황이 되기 전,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가고 있고 여호와의 등불이 희미해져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으로 기뻐하고 있습니까? 믿음 안에서 주시는 영적인 희열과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건 가질 수 없는 상황이지요. 왜? 일 절이 말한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방처럼, 이방 사람처럼 땅에서 무언가 한 가지 성취되는 기쁨 속에 젖어지고 거기에서 배회하고 있다면 이것은 바로 무너진 가정의 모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 호세아가 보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들이 열려지길 바랍니다. 호세아는 이 상황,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노는 그 상황을 원인을 찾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오 장 삼십일 절이나 시편 백칠 편 삼십일 절이나 이사야 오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말씀을 멸시하고 따르지 않는 결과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세상과 짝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우리나라에서 북한의 소식 가운데 가장 톱뉴스가 뭐예요? 현영철 인민무력부장 삼 인방 중에 하나가 불경죄로 고사포로 처형을 됐다는 거예요. 그 불경죄 무슨 죄를 졌냐? 그 밝혀진 내용이 뭐냐? 김정은이 이야기하는데 졸았다는 겁니다. 졸아서 찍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를 하면 한마디씩 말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이 죽일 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세상에서도 불경죄는 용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눈 감아지리라고 생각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합니까? 시편 사십이 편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처럼 갓난아이처럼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멸시한 결과 하나님을 떠나고 음행의 값을 즐겨하는 사람으로 전락되어졌다면 잘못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의 원인 점검이 이루어져야 되겠고, 수고의 떡이 헛되고 또한 하나님의 약속들이 나에겐 외인같이 여겨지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오늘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는 영적인 관계의 끊어짐을 통하여 예배가 무너져가고 있는 내 삶, 그 오늘 안주하고 있는 기쁨 너머 얼마 못 가서 내 앞에 잠시 눈앞에 있는 이익에 마음 빼앗기고 있는 그 시점에서 불과 멀지 않아 내게 엄습할 두려움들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가정이 회복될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것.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세상의 흥겨움에 마음 빼앗기고 있지는 않나요? 세상의 즐거움에 미혹당해서 거기에 젖어 들어가고 있지는 않나요? 내가 지금 즐거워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들 역시 내 계획이 맞아떨어졌더라고 기뻐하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과 제가 바라볼 것은 땅의 것들이 아닌 하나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영원을 바라보는 가정은 일시적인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 기뻐하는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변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적인 기쁨들로 인하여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보시는 우리 가정, 이방 사람 같진 않은지요? 하나님 보시는 내 모습이 성전뜰에 나와 밟고 앉아 있지만 이방인과 다를 바 없다고 체크하시진 않는지요? 다시금 돌이켜 우리의 가정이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